안녕하세요. 매일 한 개 이상의 스니커즈 소식을 전달하고 있는 신발 일기장입니다. 오늘은 4월 25일 들려왔던 스니커즈 소식을 모아왔는데요. 스캇과 조던 브랜드의 점프맨 잭 크림부터 루이비통이 공개한 서울 에디션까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죠. 먼저 스캇과 조던 브랜드의 점프맨 잭 크림입니다. 다가오는 4월 30일 출시를 앞두고 있는 세일 컬러 외에도 다양한 컬러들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공개된 해당 모델은 말끔한 화이트와 크림 컬러의 조합으로 팔레트를 장식했습니다. 또한 reverse swoosh, 강렬한 tongue branding과 heel tab에 stack형 Cactus Jack 로고가 새겨져 디자인을 완성하는 모습이네요. 아쉽게도 정확한 출시 정보는 현재 공개되지 않았지만 2024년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기다려보시죠. 다음은 뉴발란스의 993 2종입니다. 테디 산티스가 주도하고 있는 Made in USA 라인업에 합류하게 된 해당 모델들은 각각 purple과 그린 메이크업을 갖춰 시선을 단박에 사로잡는 모습인데요. 다가오는 5월 2일 뉴발란스 UK를 비롯해 아트모스 도쿄, SNS 앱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 발매는 미정이라고 하니 조금 기다려보시죠. 세 번째로 루이비통이 한국을 대표하는 도시 서울을 모티브로 디자인한 트레이너의 출시 소식입니다. 말끔한 화이트 leather upper를 기반으로 midsole과 shoelace에 한국을 상징하는 red와 블루 컬러 악센트를 활용한 모습인데요. 조금은 1차원적인 디자인으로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지만 한국을 respect하는 제품인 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가오는 7월 2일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가격은 $1790 한화로 약 246만원으로 책정됐습니다. 네 번째로 한때 조던 브랜드의 팬들이 가장 사랑했던 에어 조던 13이며 Dune Red 컬러로 다가온다는 소식입니다. 해당 모델은 지난 2023년 1월 출시되었던 에어 조던 5의 Mas for Her 에디션에서 선보였던 붉은 색조를 뽐내고 있는데요. 발등부터 힐까지 이어지는 signature overlay와 힐 측면의 홀로그램 디테일로 디자인을 완성하며 다가오는 6월 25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제이든 스미스가 그의 crew와 함께 공동 설립한 레이블과 뉴발란스의 협업 제품입니다. 다가오는 4월 26일 End of Spring 뉴발란스 UK와 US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솔유닛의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한층 더 매력을 높인 해당 모델들을 구매하고 싶다면 댓글에 자세한 발매 시간을 확인해 보세요. 다섯 번째 모델입니다. 지난해 출시되었던 에어 조던 1 하이의 후속작으로 보이는 새로운 데님 에디션입니다. 캔버스 베이스에 데님 fabric overlay가 얹어진 해당 모델은 upper의 washing 디테일이 눈길을 사로잡는 모습인데요. 측면의 swoosh와 칼라의 어두운 컬러를 활용해 시크한 매력을 더해주며 말끔한 화이트 midsole과 rubber outsole로 디자인을 마무리합니다. 4월 25일의 마지막 소식은 메트로부민과 나이키의 협업 KD17입니다. 2010년대 중후반 힙합 사운드를 주도한 인물 중 한 명이었던 메트로 부민은 나이키가 여름 시즌 출시로 준비하고 있는 producer pack을 위해 손을 잡았다고 하는데요. upper에 눈에 띄는 번개 패턴과 투명한 TPU overlay가 측면을 장식하고 있으며 고인이 된 어머니에 대한 진심 어린 추모를 담은 그래픽이 heel tab을 장식해 완성합니다. 해당 모델은 6월 14일 $160로 책정되어 다가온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오늘의 스니커즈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스니커즈 소식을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